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필립인테리어 우어진 실장입니다. 오늘은 문현동에 위치한 문현이안 아파트 39평형 한번 만나보실게요. 일단 현관부터 보시면 여기 기존 신발장은 필름 리폼을 해주셨고요. 여기도 이제 현관장이 있는데 여기도 똑같은 색상으로 필름 리폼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방화문도 약간 짙은 베이지색으로 리폼해줘서 조금 밝은 느낌을 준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바닥을 보시면 흑백각 테라조 타일로 시공하셨고 기본 매지가 아닌 줄눈을 시공함으로써 청소하기도 용이하고 오염에 좀 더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중문은 슬림 3연동 중문을 시공하셨고 색깔은 전체적인 집 분위기와 맞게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 특징을 보시면 나가기 전에 이제 바로 엘리베이터를 눌러서 쉽고 편리하게 나갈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거실은 이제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베란다는 확장을 하면서 샤시를 덧창으로 시공을 했네요. 그리고 양쪽으로 3인치 타공 매립등을 시공해 주셨고 메인 등과 조도가 잘 맞게 시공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확장을 하면서 안방 베란다로 나가는 쪽에 터닝 도어를 새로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안방 베란다인데요. 기존에 화단이 있었는데 철거를 하면서 좀 더 넓은 공간을 만들어 주신 것 같네요. 여기는 주방인데요. 상부장은 화이트 무광으로 해주셨고 하부장은 진그레이 무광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오픈장으로 우드결 무늬를 사용해 주셨네요. 그리고 식탁 자리에 포인트 펜던트 조명을 시공해 주셨네요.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 일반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 해주셨고 여기에 키 큰 장을 시공하심으로써 더 많은 제품들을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시공되어 있고 벽지는 LG 베스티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루는 보시면 스타 강마루 내추럴 화이트 오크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메인등을 보시면은 조명 색상이 전환이 되고 밝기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을 보시면 기존 화장대가 상태가 좋아서 필름 리폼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수납장을 보시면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을 넣어주셨고 기존 욕조는 철거를 하고 새로운 욕조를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코너 선반은 평면 타일과 비슷한 인조 대리석 느낌의 코너 선반을 넣어주셨습니다.
다음은 입구방인데요. 여기는 확장을 하면서 이렇게 덧창으로 시공을 했고 이쪽에는 붙박이장을 넣어줌으로써 좀 더 실용적인 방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등을 보시면 아이방이라서 포인트 등을 넣어주신 것 같네요.
다음은 거실 욕실인데요. 도기류들은 전부 다 대림바스 제품 사용한 것 같고, 여기 부스 쪽과 바깥 공간을 타일의 색깔을 분리함으로써 좀 다른 연출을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브론즈 파티션을 세워줌으로써 좀 더 확실한 공간 분리를 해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이안 아파트 39평을 만나보셨는데요. 전체적으로 밝고 따뜻한 느낌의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 필립인테리어 우어진 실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필립 인테리어.